지난달 계속된 집중호우로 강원 지역 곳곳에 산사태로 인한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이번 태풍 카눈도 많은 비를 몰고 올 것으로 예상되면서 산사태 비상이 걸렸는데요. 지자체들은 산사태 위험 지역을 중심으로 점검에 나서면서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박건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산기슭에서 바위와 토사가 마치 폭포수처럼 쏟아져 내립니다. 지난달 십삼 일 오후 여섯 시쯤 정선군의 한 야산에서 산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지난달 계속된 집중호우와 산사태로 인근 주민들이 긴급 대피하기도 했습니다. 세대터널 인근에서 발생한 산사태는 또다시 추가 붕괴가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때문에 이곳에서 세대마을까지는 차량은 물론 사람들의 출입을 완전히 막고 있습니다. 정선군은 전문가들을 동원해 인근 지역에 대한 안전진단을 진행하고 산사태 위험이 낮다는 결론이 내려지고야 나서 주민들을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지난달 집중호우로 인한 산사태는 이곳뿐이 아니었습니다. 영월 주천면에서는 토사가 도로를 막아 주민 한 명이 고립돼 출동한 구조대에 의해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또 영월 무릉도원면에서도 집 뒤로 흘러내린 토사로 일부 주민들이 삼 일 동안 집에 들어가지 못하기도 했습니다. 많은 수증기를 머금고 한반도를 관통할 것으로 예상되는 태풍 카눈의 상륙으로 주민들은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산 사태도 이번에 크게 났었고, 그래서 저희 집도 뒤에 산이 있는데 그게 좀 무너질까 겁도 나고 불안한 마음이 있습니다.
강원 지역에서 발생한 산사태는 최근 오 년 동안 모두 천육백오십여 건에 달합니다. 이로 인한 복구 금액도 오백억 원이 넘습니다. 지자체들은 태풍 카눈 상륙을 대비해 산사태 위험 지역에 대한 대비에 나섰습니다.
급경사지 지정된 곳이 한 이백여 곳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일단 민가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예찰 활동을 할 거고요. 네. 지금 그 붕괴된 지역에 대해서는 붕괴 정도가 굉장히 이제 급하게 퇴적이 됐기 때문에 접근을 할 수가 없어서 거기는 일단은 잠정 접근을 못하게끔 폐쇄를 한 상태입니다.
이번 태풍 카눈은 한반도를 관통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태풍의 세기가 가장 강한 오른쪽인 강원도에 많은 비와 강풍이 예상되면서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건상입니다.
네, 최고 오백 밀리미터의 많은 비가 오는 곳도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사전에 대비도 중요하지만 혹시 모를 위험이 발견된다면 즉시 대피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큰 사고 없이 태풍이 지나가기를 기원합니다.